책상 정리를 고민하고 계신가요? 엔더 USB 충전 케이블 선정리 홀더 클립 오 구는 당신의 책상을 깔끔하게 변신시켜 줄 완벽한 솔루션입니다. 이 제품은 작고 가벼워서 설치가 간편하며 다섯 개의 홈으로 다양한 케이블을 효율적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특히 접착식 뒷면 덕분에 별도의 도구 없이 쉽게 붙일 수 있어 사용이 편리합니다. 고무 느낌의 구멍은 케이블을 안전하게 고정해주어 자주 사용하는 선도 한 손으로 쉽게 넣고 뺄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깔끔한 블랙 컬러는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우러져 시각적으로도 만족감을 줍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을 통해 책상이 정돈되고 생활이 편리해졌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가성비도 뛰어나니 지금 바로 구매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